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참 아버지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참 아버지.
한 번 더요. 하나님은 우리의 참 아버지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참 아버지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참 아버지십니다. 내 영혼의 아버지. 육체의 아버지가 있어요. 날 낳으시고 날 키우신 부모가 있습니다. 그러나 육체의 아버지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느 정도까지만 이 그 이상은 할 수 없습니다. 밥 주고 어려서 뭐 우유 주고 돈, 돈 대줘서 공부 좀 시켜주고 건강이나 지켜주고 용돈 줘서 또 뭐 좀 하게 하고 그 이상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의 아버지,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 아버지는 내 영혼을 소생하시고 내 영혼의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하나님의 의를 이루게 하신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마귀의 일을 멸하는 겁니다. 마귀를 멸하지 않고서는 우리를 공식적으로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합법적으로 구원할 수 없어요. 공중권세 잡은 자 세상 임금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진격해 들어오셔서 세상 임금을 먼저 까버려야 됩니다. 세상 임금의 다른 말로는 무장해제 시켜버려야 되는 거예요. 세상 임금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리, 사망이라는 권리, 죽음이라는 권리, 그걸 가지고 협박하고 그걸 가지고 인생들을 부리고 그걸 가지고 인생들을 끌고 다녀서 아주 시궁창 더러운 곳, 아주 죄 짓는 곳을 끌고 다니던 그것을 예수께서 오셔서 공식적으로 까버리시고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마귀가 가지고 있던 죽음의 권세가 예수로 말미암아 부활이라고 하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그 마귀의 모든 일들, 그 중에 하나는 사망이라면 또 하나는 하나님과 영원한 교통을 깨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껴서 끝없이 이간질하고 끝없이 참소하고 끝없이 못살게 굴고 끝없이 하나님 안 보이도록, 하나님의 음성 안 들리도록 오리무중처럼 그냥 예수가 보여야 되는데 풍랑을 일으키지 않나, 바람 불어서 소리 들리게 하지 않나, 안개 껴서 보이지 않게 만들지 않나, 현실과 상황과 처지를 곤두박질 치게 만들어서 현실과 상황과 처지를 이상하게 끌고 가서 이상한 친구들 만나서 이상한 사람들이 자꾸 귀에서 속닥거림으로 그 예수가 보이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 음성이 들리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를 멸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귀 손에서 두 번째는 세상을 구원하시는 겁니다. 선물로 주시, 주시려 하시며 선물이에요. 한번 따라합니다. 구원은 선물이다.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받으면 내 거지만 거부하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예정론, 장로교에서는 예정론 합니다. 하나님이 영원 전에 구원받을 자를 미리 예정하셨다. 물론 이거 잘못된 내용입니다만 영원 전에 예정하신 건 맞아요. 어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셨어요. 이건 맞아요. 그러나 예정, 영원 전에 지옥 갈 자와 천국 갈 자를 미리 예정했다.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극한 잘못된 예정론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마귀 손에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모든 걸 맡겨놨어요. 우리 석집사님 공장에서 기계를 깎는데 그 기계 깎는 그 모든 것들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그 한 프로그램에 의해서 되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손으로 깎으려면 얼마나 많은 그 뭐죠? 그 잘못된 것들, 파품들이 나오겠느냐고요. 근데 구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로만 죄 용서받고, 예수 그리스도로만 거듭나고, 예수 그리스도로만 하나님 자녀되고, 예수 그리스도로만 하나님의 후사가 되는 그런 권리를, 모든 것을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주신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생명, 영생을 주려 하심이라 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목표가 있어요. 이 땅에서 뭐 부귀, 영화, 장수 다 누리세요. 우리 오복이라는 거 다 누리세요. 그러나 가장 큰 복은 영생이에요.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안에서 영생이
예수 안에서 영생이
내가 이, 사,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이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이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이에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해요. 밥만 먹어요. 반찬도 먹고 물도 먹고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앞에 가서 영원한 생명이라는 영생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가는 동안에 내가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어요. 이것도 저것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어요. 내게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영권, 인권, 물권을 구하라는 이유예요. 지금 버는 돈 가지고 뭐 할 수 있어요? 내가 축복하면서 기도합니다. 지금 십일조 하는 이, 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뒷자리가 하나가 변하게 하시옵소서. 공이 하나가 더 붙게 하십니다. 이렇게 기도를 해요. 공이 하나가 더 붙게 하시옵소서. 지금 가지고 있는 건 겨우 자기, 자기 차비하고 먹고 그거 이상 할 수 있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생을 주시는 목적은 그가 살찌고 피 흘리셔서 우리 신앙의 목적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려 하십니다. 한번 따라하면 내게 영생 주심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려 하십니다.
나와 함께하려
나와 함께하려 하시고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에 있는 것과 너희 안에 있는 것 같이 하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은요, 오직 하나님의 생명으로만 되는 겁니다. 예수 말씀은 영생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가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를 띄어서 보낸 것 아니에요. 말씀 자체가 오신 거예요. 하나님도 영생하신 그 말씀 없으면요, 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영생하신 하나님이니까, 말씀이니까. 그 말씀을 내 영혼에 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는 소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다는 소리예요. 이거 변하면 안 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사람에게 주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영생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계획이요, 내가 영생을 목표로 둬야 되는 목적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영생은 쉽지 않아요. 영생은 쉽지 않아요. 하나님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뜻대로만 해야 돼. 내가 하버드 대학을 가려면 하버드 대학에 맞는 눈높이에 맞아야 되는 것처럼, 내가 서울대 가려면 서울대가 맞는 그 눈높이가 있어야 돼요. 영국의 무슨 대학에서 옥스퍼드인가 어떤 대학에서 수학자를 한, 한, 한 사람을 뽑았어요. 뽑는데 이 사람이 점수로는 최고로, 최고로 높아요. 점수로는. 근데 이 사람을 탈락시켜버렸어요. 왜 그러니까 당신은 머리가 좋아서 이건 될 수 있을지 몰라도 나는 머리, 우리, 우리 대학교에서 수학, 그 대학교에서 이 수학 뽑는 이것은 머리가 좋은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니라 이 수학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을 뽑는다. 이렇게 표현을 해버렸어요. 다른 거예요. 머리가 좋아서 해가지고 하는 거와 이 수학 자체를 즐길 수 있는, 그 숫자를 보면 그 사람들은 즐긴대요. 숫자를 쭉 내주고 교수가 내주고 딱 나가면요, 숫자를 보면서 아주 재밌게 웃으면서 즐긴대. 근데 한국 사람들은 막, 막 이거 막 계산하고 막 하는데 그 사람들은 슬슬 보면서 웃으면서 즐긴대요. 이런 사람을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대학에 눈높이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하늘도요. 영생을, 하나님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이 정하신 놓으신 뜻이라고 표현하고, 다른 말로 눈높이라고 표현하고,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표현하고, 하나님의 의도라고 표현하고, 그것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행위대로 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이 땅에서 육체 있는 날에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은혜와 은총과 사랑을 받을 수 있어요. 죽어서 받겠다, 이건 신비주의입니다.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그 모든 것은 이 땅에서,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의 행하신 그 모든 뜻대로 행할 때 육체 있는 날에 하나님의 긍휼을 받을 수 있고 자비를 받을 수 있고 은혜와 은총과 사랑을 받을 수 있어요. 죽어서는요, 공의만 기다립니다. 공의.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공의가 얼마나 무서운지는 여러분이 예수가 십자가에 단 그 사건만 가지고도 알아야 돼요.
인류의 죄를 무죄한 그 말씀이 뒤집어 쓰는 순간에 예수는 십자가에 달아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공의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 그 권세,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예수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그 이름을 모실 수 있어요. 그 이름을 내 영혼에 모실 수 있어요. 그 이름을 내 영혼의 안에서 그 말씀과 함께 영원히. 그래서 여러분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안에 있다. 근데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뚜껑을 덮어놓으면요, 아무것도 안 돼요. 쌀을 여러분의 집에 가득 놔두고 굶어 죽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영혼에서 내 지정의 진섬의 사지백체를 사로잡고 움직이도록 만드는, 만들지 않으면 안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영생의 길은요, 천국 길은요, 대단히 험하고요, 그 길은 대단히 좁습니다. 그걸 예수께서 친히 보여주셨어요. 말씀이 이 세상에 오시는 그 순간 고난입니다. 예수가 이 땅에 오시는 그 순간, 예수께서 왜 마구간에 오셨어요? 쉴, 거, 뭐 쉽게 말해 여관이 없다라 아니면 물론 이렇게 말합니다만, 영적인 비유로서 보면 이 세상은 하나님 편에서는 마구간과 같은 그런, 그런 곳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신 것 자체가 고난이고, 오신 것 자체가 힘든 것이고, 오신 것 자체가 삼십삼 년 모든 생애가 고난의 연속이고 좁은 문의 연속이고 험한 길의 연속입니다. 공세만 바라보면 안 됩니다. 이 길은요, 예수 믿는 믿음, 그 믿음과 성령으로만 이 길을 갈 수 있고 성령으로만, 믿음과 성령으로만 통과할 수 있어요. 이 길로 갈 수 있어요. 이 길과 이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절대로 믿음이 흔들리면 안 되고 성령 충만이 떨어지면 안 돼요. 한번 따라하면 내게 믿음 주옵소서. 큰 믿음 주옵소서. 성령 충만 주옵소서. 왜 그러냐면 이거 아니면 그 길로 못 가요. 여러분들 보세요. 어떤 시련, 어떤 환난, 어떤 여러분들이 아는 모 교회의 그 사람, 많은 사람들이 왜 신천지로 갔을까? 왜 지금 엉뚱한 곳으로 떨어져 있을까? 예수 오신다고 이장님 때 여, 저, 저는요 그것 때문에 얼마나 피해를 많이 받는지 몰라요. 선교 편지 헌금을 선교 편지를 쓰고서 그 밑에다 글을 쓴다고요. 이국진, 박미정, 선교 재림, 올림 썼다가 재림이라는 소리가 들었잖아요. 그랬더니 뭐라 그랬냐면 저기 뭐 예수 이장님이라고 이름 썼다고, 재림이라는 이름 썼다고.
근데요, 왜 많은 사람들이 글로 갈까요? 믿음이 떨어지거나 성령 충만이 떨어져서 눈에 보이는 현상만 쫓아갔어요. 현상만. 귀신 쫓고 병든 자 고치고 뭐 이런 거, 씩씩거리는 그런 것만 쫓아다니다 보니까 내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과 예수 이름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현상, 신비만 쫓아가다가 망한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좁은 길, 좁은 문은요, 예수 믿는 믿음, 그리고 성령 충만 아니면 안 돼요. 진리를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그 믿음과 성령 아니면 전혀 불가능해요. 그래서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시는데 너 예루살렘 떠나지 마. 너희들 믿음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너희들 예루살렘 떠나지 마. 성령이 오지 않으면 네 믿음을 인치질 못해. 그러면 떨어진다는 거예요. 성령 없이 예수 일 하다가 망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영으로 시작했다 육으로 망치는 자가 성경에 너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가는 자예요. 성령 부어주심도 바로 그 일 때문이에요. 좁은 문으로 가기 위해서는 내 신념을 가지고 내 믿음을 가지고는 안 되니 흔들릴 수 있으니, 현실과 상황과 처지 때문에 떨어질 수 있으니 성령의 보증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믿는 예수의 말씀, 예수의 언약하시고 약속하신 말씀을 믿는 믿음 위에 성령께서 인치셔서 그거 가지고 좁은 문으로 가고 좁은 길로 돌아가고, 어렵고 힘든 길, 대로는요 편합니다. 좋은 게 좋은 거요. 요즘에 다 그러죠? 아니요. 죄인 백만 명이 북한이, 북한을 보세요. 옳소 하고 다 가편 투표했다고 그것이 옳으냐는 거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예수께서 열어놓은 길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들어갈 수 있는 것, 길. 생명으로 통하는 그 문, 그 길로 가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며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에 베드로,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오매 우리가 누게로 가오리까? 영생의 말씀이 있으니 누게로 가오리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그 길이 좁은 길이에요. 좁은 길이에요. 휘장 가운데로 열어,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히브리서에 말씀합니다. 그가 열어놓으신 그 길. 그 길은요 어렵고 힘듭니다. 좁습니다.
아주 핍박도 많습니다. 예수께서 닦아놓으신 길이고 예수께서 열어놓으신 그 문, 우리가 어떤 회사를 들어갈지라도 어떤 대학을 들어갈지라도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도 그 눈높이 거기 수준에 맞아야 되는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돌아가더라도 좀 쉬어가더라도 좁은 길로 가세요. 진정으로 어차피 한 번은 가요. 한 번 가요. 돌아서 멀리 돌아서 더러운 거 잔뜩 묻혀서 그 길 가지 말고 예수, 예수의 말씀만이, 예수께서 하신 만이, 그 이름만이 생명의 길로 통과할 수 있어요. 좁은 길, 좁은 문은요, 여러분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계명 따라, 예수 말씀 따라, 예수의 진리 따라, 예수의 언약 따라, 예수의 약속 따라 가는 길이다.
예수 계명 따라, 예수 말씀 따라, 예수의 진리 따라, 예수의 언약 따라, 예수의 약속 따라 가는 길이다.
예, 그것으로만 들어갈 수 있고 그것으로만 열 수 있고 그 길로만 가야만 되고, 예수 앞에도 나 예수 후에 넘어오는 자는, 오는 자는요, 강도요 절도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몰라서 그래요. 많은 설교자들이 예수 얘기하지 않습니다. 부활의 얘기 전혀 거의 안, 일 년에 한 번 할뚱말뚱이에요. 부활절이나. 왜 그럴까요? 근데요, 여러분들 목회자는요, 영혼들을 그리스도 예수 앞에 봉헌해야 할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설교를 듣고 누군가가 죽어서 아무개 이국진 목사가요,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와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거, 예수의 그 말씀이 죄 용서받고 구원받고 거듭나는 거, 하나님의 자녀되는 거 얘기 안 하던데요. 그 사람은 목사 잘못 만나 지옥 가는 거고, 나는 그 피값을 물어야 돼요, 목사는. 여러분, 좁은 길 좁은 문 이 길은요, 예수 계명 아니면 안 되고 예수 말씀 아니면 안 돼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진리, 그 아니 예수 자체가 진리신데 그것 아니면 안 돼요. 예수께서 하신 언약, 예수께서 약속 따라가는 것이지, 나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근데도 하나님의 계명, 그 말씀이, 나는 주를 잘못 써서 목사라고 목사 되는 것이 주를 잘못 써서 목사 된 것도 아니고 음성을 잘못 들어서 나는 목사 된 것도 아니라, 이 길만이 가장 귀한 일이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이요, 가장 소망한, 소망이 넘치는 일이요, 이것만이 하나님의 의의 일이라 인정하기에 가는 거예요.
어떤 때는 힘들고 어떤 거, 어떨 때는 짜증도 날, 나고 어떤 때는 하, 진짜 하나님, 하나님 할 때가 있어요. 지금 현실과 상황 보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희 집에 지금요 난리 났어요. 춥죠? 그래 놓으니까 벽에 그 결로로 해가지고 물이 줄줄줄줄 새요. 벽에서 그냥. 이게 뭐죠? 이게, 이게 단열이 안 돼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닦아내, 닦아내지 않으면요, 이게 막 줄줄줄 흘러요. 그냥 막. 근데도 감사해요 하나님. 이런 집이라도 주셔서 감사해요. 할 수 있는 것은 이 길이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나 순종하며 가겠다는 거예요. 이 길 가다가 끝부분에 난 예수 보겠다는 거예요. 난 맨 끝부분에 예수 보겠다는 거예요. 난. 예수 믿는 자는요, 생명을 얻기로 확정된 자들이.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영생을 얻기로 확정된 자다.
영생을 얻기로 확정된
예, 예수 믿는 자는 영생을 얻기로 확정됩니다. 그런데 이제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예수 믿으니 할 수 있는 것이 한 두 가지뿐이 없어요. 유지하는 건 누구 책임이에요? 내 책임. 발전시키는 건 누구 책임이에요? 내 책임. 예수를 내가 내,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로 믿는 순간에 예수는 나에게 흰옷을 입혀줘 버리셨어. 그걸 유지하는 건 내 책임. 그걸 발전시키는 것. 성경은요, 신부는 자기 보물로 치장을 한다고 되어 있어요. 자기 보물, 자기 면류관 쓰는 것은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내가 이 땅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하고 전도하고 가르치고 지키게 행하게 하고, 이것이 자기 영혼의 면류관이 돼서 주 앞에 이를 때 상급받는 거고, 내가 예수 믿으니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생명이 확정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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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니까, 죄 용서 받기로 확정된 자니까. 여러분, 죄 용서 받았다는 말 착각하면 안 됩니다. 죄 용서 받았다, 이것은 약속 어음과 같은 거예요. 약속 어음과 같은. 내가 이 땅에서 죄 용서를 완전히 받아버리면 내 자식은 죄 없는 아들이 태어나잖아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그것은 내가 죄 용서 받은 거, 그것은 확정받은 거. 죄 용서 한번 따라하면서 나는 예수 보혈로 죄 용서 받음을 확증받았다. 예, 네, 받은 거예요. 근데 이 땅에서 확 용서 받은, 그 용서 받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용서 받았다 그래요. 내가 완전히 이 땅에서 완전히 백 퍼센트 죄 용서 받았다면 내 자식은 어떤 자, 죄 없는 자식이 나와야 돼요. 무슨 소리죠? 그러니까 죄, 그것은 약속 어음이에요. 몇 월 며칠 저 개인 수표를 써봐서 약속 어음이라는 걸 알아요. 개인 수표를 써가지고 이제 여행 가거나 그러면 여행 가는 어디 출타할 때 되면 집세 그 내야 할 기간이 겹치면 그거 늦게 내면 오, 요 보통 오십 불 정도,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벌금을 더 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 그 사람한테 줄 적에 난 가기는 열흘 전에 가는데 그, 그 걷다가 써가지고 몇 월 며칠 딱 써서 줘요. 그리고 주인한테 주면서 요거 요때 넣으세요. 그러면 그 전에, 그 전에 넣으면 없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렇게 준다고. 그러면 그때 그 돈을 은행에다 딱 집어넣으면 그날에 돈이 쫙 빠져나가요. 이거 약속어음이거든. 마찬가지로 내가 예수 보혈로 죄 용서 받았다는 것은 약속어음을 받은 것 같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길은요 쉽지 않아요. 근데 예수 안에 있으면 쉬워요. 한번 따라하면 예수 안에서는 감사하면 쉽다.
예수 안에서는 감사하면 쉽다.
쉽습니다. 세상을 이렇게 다리를 걸쳐, 한 다리 걸쳐놓고 이렇게 보니까 힘든 거예요. 이게 보니까 쉬운 것 같거든. 저쪽이 더 좋은 것 같거든. 그러는 거예요. 예수 믿으니 이제는 내가 할 일을 딱 하나입니다. 유지보수는 나, 내가 하는 거예요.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건 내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멸망할 자들은 이 문을, 이 길을 거부하고 비아냥거리고 조롱하고 아주 못된 것처럼 여기죠. 지금 더 하는 것 같아요. 이 정부는 더 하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일을, 일, 일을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육체가 그것을, 그 쾌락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길, 예수의 길, 영원한 하나님의 길, 힘이 어렵고 육신의 정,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자랑으로 버무려져 있을지나 내가 그것을 쫓아가는 순간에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과의 결별을 뜻하고 있는 것이기에 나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예수 믿는 믿음으로 그리고 성령의 힘으로 이기고 이기고 이겨. 성경은 이 싸우고 싸우고 이기고 이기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계명 따라, 예수 말씀 따라, 진리이신 예수 따라, 언약이 하신 예수의 언약 따라, 약속하신 그 약속 따라 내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이고 믿음과 인내로서 그리고 성령의 지원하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고난의 길, 어렵고 힘든 길을 능히 믿음으로 성령 충만으로 넉넉하게 이기시고 그 앞에 나가시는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예수 계명 따라, 예수 말씀과 진리 따라, 약속과 언약 따라 믿음으로 이 좁은 길 가기를 원하오니 성령으로 함께 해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